자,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일산청솔학원 전략담임 김준우입니다. 네, 지금부터 서울시립대 수시 지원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네, 모집 인원부터 조금 변동이 있는데요. 인문은 91명에서 23명이 늘었고 자연은 103명에서 11명이 증가하였습니다. 이게 큰 차이가 아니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 비율로 따지면은 인문 같은 경우는 거의 20% 이상, 자연 같은 경우도 10% 가까이 인원 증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천 자격이 전년도까지는 졸업생 제한 없이 전체 지원이 가능했는데 올해부터는 재수생만 지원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추천 인원이 8명에서 10명으로 2명 증가하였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영향은 많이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다음은 진로 선택 과목 반영 방법인데요. 우선 공통 과목 90과 진로 10%를 반영을 하고요. 그리고 인문은 국수형 4, 자연은 국수형 과로 진로 선택을 반영합니다. 성취도는 A100, B97, C90으로 C부터는 감점폭이 커지니까 C가 있는 분들은 지원할 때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수능 최저입니다. 수능 최저는 기본적으로 인문, 자연 둘 다 3합 7입니다. 인문은 국수형 4과 제한 없이 3합 7, 자연 같은 경우는 자연 1과 자연 2로 학과 구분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학과들이 자연 2에 해당하는 학과입니다. 자연 2 같은 경우는 수학에서 미적, 기하, 확통에 제한이 없고 자연 1 같은 경우는 미적, 기하의 선택 과목 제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시립대 같은 경우는 같은 그룹에 속해 있는 경희대, 한국외대, 이화여대에 비해서 최저가 높은 편이기에 이 부분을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학생부 교과 전형 인문계열의 전년도 결과입니다. 자, 보시는 자료는 환산 점수 평균을 내림차순으로 해두었는데요. 우선 세무학과가 987.21로 가장 높았고 중국어 문화학과가 967.01로 가장 낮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자료를 자세히 보시면은 조금 이상한 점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그 세 개 학과가 그런 부분의 예시입니다. 예를 들어서 세무학과를 보시면은 50컷이 1.64인데 더 낮은 70컷이 1.63으로 더 높게 측정이 되어 있어요. 이런 부분은 왜 그러냐면은 환산 점수를 계산할 때 단위수 차이로 인해서 이런 일이 발생할 수가 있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국제관계학과도 환산 점수는 경제학부보다 밑에 있는 게 맞는데 등급 컷으로 봤을 때는 경제학부보다 더 높은 1.91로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엔 자연계열인데요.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는 통계학과나 건축학부도 환산 점수와 평균 등급의 차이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전자전기컴퓨터공학부와 신소재공학과 같은 경우는 일단 평균과 50컷, 70컷을 비교해 드리려고 집어넣었는데요. 보시면은 50컷은 10명 중에 5번째 있는 학생의 점수이고 평균은 말 그대로 전체의 평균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평균은 1.66인데 50컷이 1.7이에요. 즉 이런 말은 뭐냐면은 1.7, 즉 그러니까 59% 컷보다 앞쪽에 있는 학생이 더 많다는 거죠. 앞쪽에서 성적이 좋은 학생이 많아야지 평균이 더 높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50컷, 70컷이 아니라 평균까지 같이 비교를 해보면서 지원을 하시는 것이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학생부 교과의 2023학년도와 2022학년도의 자료 비교입니다. 이 부분을 왜 해놨냐면은 일단 보시면은 충원 합격 인원이 차이가 좀 있어요. 행정학과 같은 경우도 21명과 9명으로 합격 인원 차이가 좀 크고요. 국제관계학과도 15명과 2명으로 충원 합격 인원 차이가 좀 큽니다. 근데 이상한 부분이 뭐냐면은 환산 점수, 즉 합격 컷을 봤을 때 충원 합격을 많이 얻었는데 오히려 전년도에 컷이 더 높아요. 이런 부분은 이제 왜 이렇게 예상이 되냐면은 비슷한 레벨에서 뭐 경희대나 이대, 건대 같은 경우가 교과 100이 아니고 교과와 서류 또는 교과 면접을 같이 반영하는 거에 비해서 서울시립대 같은 경우는 교과 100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 서류나 면접보다 교과에 자신 있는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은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일단 학생부 종합전형은 면접형과 서류형으로 나눴는데요. 면접형은 이제 인문 6 증가, 자연 9명 감소 뭐 이런 정도 차이가 있고, 서류형은 인문 2명 늘었고 자연이 2명 감소해서 인문에서만 모집을 합니다. 그리고 서류형 같은 경우는 작년도에 새로 만들어진 전형이어서 71명을 경영학과, 그리고 6명의 국제관계학과, 그리고 3명을 도시사회학과, 이렇게 3개의 학과에서만 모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면접형은 보시다시피 그냥 처음에 3배수 모집, 그리고 면접 40%가 있고요. 2단계에서 서류형 같은 경우는 일괄 100으로 진행이 됩니다. 둘 다 복수 지원은 가능하고요.
그리고 평가 방법에서 이제 두 전형 다, 그러니까 서울시립대는 잠재 역량의 비중이 되게 높습니다. 면접형은 학업이 30, 잠재 역량이 50, 사회 역량이 20이고, 서류형 같은 경우는 학업 35, 잠재 역량 40, 사회 역량 25입니다. 그리고 아래에 나와 있는 평가 영역별 평가사항을 자세히 보시면요, 전공에 관한 말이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학업인데도 불구하고 전공 분야 탐구에 대한 학습한 경험 및 교육활동 실적, 그리고 잠재 역량에서도 관심 분야 탐구와 관련된 교육활동 간의 연계성, 심화 학습 수준, 그리고 전공과 직간접적으로 관련된 문제를 탐구하고 대안을 제시한 경험 및 활동 실적, 즉 지원하려는 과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작성을 했고 노력을 했느냐가 많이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서울시립대 같은 경우는 모집 요강 내에서 인재상이 있어요. 이 부분을 되게 강조를 많이 하는데요. 지금 아래 보시는 것처럼 이제 행정, 국제, 경제, 사회복지 이렇게 예시를 들어놨는데, 이제 맨 위에 보시면 내용물 보시면은 이제 학습적인 부분부터 내용적인 부분, 생기부에 어떤 게 적혀 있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되게 세세하게 적혀 있기 때문에 서울시립대를 지원하려는 학생들은 그냥 단순히 지원하기보다는 인재상을 무조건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학생부 종합 면접형의 전년도 결과입니다. 우선 인문이고요. 보시다시피 50컷, 70컷 평균이 나와 있고, 아까 교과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물론 내신보다는 이제 내용적인 부분을 신경 쓰셔야 되지만 단순히 50컷, 70컷이 아니라 평균과 고려해서 실제 합격자가 어디가 많은지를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서울시립대 같은 경우는 일반고, 자사고, 특목고로 나누어서 발표를 해줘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두 개 학과, 예를 들어서 빅데이터 분석학 전공 같은 경우는 평균이 4.34로 되어 있지만 일반고 기준으로 했을 때 2.11이기 때문에 무조건 4.3에 붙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서 지원하면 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고인 학생들은 일반고 평균을 고려해서 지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자연계열이고요. 마찬가지로 50컷, 70컷 평균 등급이 있고요. 보시다시피 일반고, 자사고, 특목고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실질 내신 일반고 기준, 실질 내신은 1.89로 매우 높기 때문에 그냥 보여지는 평균 등급만 갖고서 지원하지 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서류형, 아까 말씀드린 4개 학과. 근데 교통공학과는 이제 올해는 모집 안 하기에 의미가 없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일반고, 자사고, 특목고로 구분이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2점 초반대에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고려해서 지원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논술 전형입니다. 논술 전형 같은 경우는 올해 75명을 모집하는데 인문은 모집하지 않고 자연만 모집을 합니다. 자연 같은 경우는 2명 감소가 했지만 수학과만 감소했고요. 나머지 과는 큰 영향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논술 70%와 학생부 30% 반영을 하고요. 수능 최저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내신 같은 경우는 이제 5등급까지는 199, 98, 97, 96으로 1점씩 감소하는 데 비해서 6등급부터 감점폭이 크니까 6등급 이하 학생들은 지원을 조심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논술 점수 전년도 결과인데 합격자 기준의 평균을 내림차순으로 해둔 겁니다. 신소재공학과가 618.33으로 가장 높았고 생명과학과가 341.25로 가장 낮았습니다. 그래서 논술을 지원하시려는 학생들은 이제 지원하려는 학과에 따라서 점수 편차가 크다는 것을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서울시립대 수시 지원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 입시에 있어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